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만기퇴소식 갱플랭크 리롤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5레벨 덱 구성입니다. 우세와 결투가를 받아줍니다. 6레벨에는 알리스타를 올려서 황소부대와 방패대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7레벨에는 결투가나 마스코트, 황소부대 쪽 상징이 있다면은 시너지를 추가해주시고 없다면은 소나를 올려서 선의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8레벨, 9레벨에도 시너지를 맞춰주시거나 피들스틱이나 우르곳 같은 스턴기를 추가해주시면 좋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지팡이를 추천드립니다. 갱플랭크 아이템은 통검과 복원, 방파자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통검 대신에 피바라기가 있고요. 방파자 대신에 거학이나 정손 정도가 있습니다. 리신한테 성배나 지크 같은 util템을 만들어주시면 좋고 추가적인 아이템은 솔랄이나 도장 정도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갱플랭크한테 치감이 있기 때문에 따로 치감은 안 만들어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초반에 갱플랭크가 잘 나오거나 영웅 증강에서 도탄을 먹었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우세와 결투가, 갱플랭크를 사면서 돈을 모아줍니다. 3-1라운드에 4레벨인 상태로 33원까지 reroll을 돌려서 갱플랭크와 리신, 말파이트, 피오라, 바이를 최대한 찾아줍니다. 이때 갱플랭크가 6마리에서 7마리 정도 나왔다면 돈을 더 써가지고 삼성작을 찍고 넘어가 주시면 좋습니다. 갱플랭크가 많이 안 나왔다면 5레벨에서 50킵 하면서 갱플랭크 삼성을 찍어주고 6레벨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갱플랭크가 삼성작이 되었다면 6레벨을 찍고 나머지 챔피언들 삼성작을 해주시고 천천히 레벨업 하면서 시너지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챔피언들 삼성작 하실 때 피오라, 리신, 바이, 말파 전부 다 찍어주시면 좋은데 기물이 많이 없는 챔피언은 그냥 스킵하고 넘어가 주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리신 피오라가 삼성작이 되고 바이가 딱 두 마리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바이를 찾기 위해서 돈을 쓰는 건 좀 아깝죠. 그런 상황일 때는 레벨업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갱플랭크를 맨 왼쪽에 두고 그 옆에는 리신으로 방울을 타서 갱플랭크한테 안정성을 더해줍니다. 그 옆에는 피오라, 그리고 바이, 말파, 알리스타 아무렇게나 세워주셔도 됩니다. 이 덱은 갱플랭크가 맞으면서 궁을 쓰고 피흡하는 메커니즘인데 상대 딜러가 너무 강해서 갱플랭크가 죽을 것 같으면 반대편으로 피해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덱 구성에 필요한 챔피언 중에 아군에게 도움이 되는 증강이나 갱플랭크의 도탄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증강으로는 구성연꽃, 원형낫, reroll deck에 좋은 준비와 경량급, 그리고 삼성을 쉽게 찍을 수 있는 황금 티켓, 피흡이 없다면 사냥의 전율이나 천상의 축복, 탱커들한테 좋은 재생의 바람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동하, 꽃만두님, 이이윤영님. 아, 드레이븐 reroll을 너무 많이 했는데. 붙지마. 드레이븐 안 할 거야. 돌려. 회전격? 아니야, 회전격은 불타는 도탄? 갱플랭크로 가자.
돈 모아, 돈 모아, 돈 모아. 갱플랭크 아이템 처리 생각해야죠. 피읍템에 딜템 하나 생각하죠. 이성 벨베스도 원콤 내는 갱플랭크라고요? 약간 지팡이 많이 필요할 것 같기는 하네요. BF는 총검이나 피바라기 쪽으로 빠지면서 장갑은 복원 쪽으로 빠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내가 해결하겠어.
글리따 잘 나온다잉. 이러면은 이게 도탄으로 튀긴 것도 이제 치감 적용이 되겠죠? 30원 좋아요. 리롤덱 할 때 이거 투템 스타트 이거 너무 근본이죠. 근데 갱플랭크가 궁이 씹히는 버그가 살짝 있긴 하거든요. 딱 궁 쏠 때 상대가 죽으면은 궁을 안 쏘더라고요. 일단은 지팡이 2원짜리 먹어주면서
내가 해결하겠어.
이거 보관 만들었을 때 보성연꽃 나오면 억울하거든요. 요즘에 선의덱 괜찮나요? 선의덱 괜찮아요. 다음 턴에 풀딜 또 맞으면 58까지 떨어지긴 하네. 오우, 리신 이성 좋아요.
내 주먹에.
돈이 너무 잘 모였어요. 정찰 한번 해봤을 때 이길 수 있는 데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거 수금 애들이 갱플랭크 많이 모아놔가지고 일단은 34원까지만 치는 걸로 하죠. 34원까지 쳤을 때 갱플랭크가 뒤지게 잘 나오면은 바닥 칠까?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어우, 너무 좋아.
천천히 놀아드리지.
난 물러서지 않아.
오, 너무 좋아. 여기까지.
내가 좀 거칠어.
제가 생각하는 갱플랭크 덱 구성은 3우세에다가 아이피오라 알리스타 쓸 생각입니다. 벨트.
정확하고 우아하게. 넌 죽은 목숨이야.
오우. 오우.
난 물러서지 않아.
오우.
천천히
오, 홀리 쉣. 한 번 더 지자. 너무 잘 떴는데요, 그쵸? 총검부터 만들게요. 피읍부터 챙겨주겠습니다. 와! 아니, 방금 딜 보셨나요? 여기다가 땅! 오, 이지럴 개피. 땅, 땅. 와, 건웅인데? 땅땅땅빵 나오겠는데, 이거? 이제부터 뭐 풀연승이 가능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성연꽃이 나와주면서 방패 파괴자를 만드는 게 베스트일 것 같긴 하네. 전투 마법사 not bad. 전투 마법사로 갑시다. 피오라 이성 좋아요.
넌 죽은 목숨이야.
갱플랭크 찍었으니까 이제 6레벨 가서 피오라 바이 리신 삼성작 하겠습니다. 블루 없이 가도 될까요? 블루 없이 가도 될 것 같아요. 홍검으로 맞으면서 마나를 채우고 다시 체력을 회복하면 될 것 같은데요.
대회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오셨나요? 수고하셨어요. 유오.
아, 제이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오늘 대회를 했었나요? 롤체 첫판인데 오늘. 아, 퐁당퐁당. 갱플 땅땅. 복원 들어가면 야무지겠는데? 복원에다가 방파 주면 맛있겠다. 땅땅. 땅땅 맛있어요. 땅땅. 다크 두 마리 땅땅. <laughs> 나쁘지 않은데요? 보탄. 이러면은 장갑을 하나 더 먹어둘까요? 근데 이 갱플랭크 덱이 제가 사실 대회 때 준비했던 거긴 해요. 보탄이 나왔을 때 이게 1등이 되는 덱이더라고요. 예능 덱이 아니라. 마지막 템으로 복원 들어갈게요. 방파랑 복원을 같이 주면 크리티컬 확률이 야물딱 줘가지고 체력 30까지는 맞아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삼성 다 찍으면은 1등 됩니다. 사미라가 때리는데 안 달죠? 홍검 피해 파주? 사미라 마나만 채워주고 있죠? 홍검 피해 파주? 앞라인 다 정리했고 복원 들어가 있었으면 말 안 됐죠 이거? 그쵸, 이거 사미라가 우리 마나통이에요. 땅땅. 보셨나요 방금 싸움 구도? 이래서 약간 블루가 필요 없어요. 맞으면서 약간 마나 채운단 마인드.
롤체 시작하고 2달 만에 다이아 찍었습니다. 99%는 동글님 영상 덕입니다. 사랑해요 동글님.
아, WJ 리님 롤체 시작하고 2달 만에 다이아 찍었다고요? 축하합니다. 이제 마스터 찍어야죠. 저도 사랑합니다. 빵빵. 아, 너무 좋은데? 7레벨 풀연승 커트. 빵빵. 좋아요. 알리스타라. 요게 딱 6레벨 덱구성입니다 여러분.
깜짝 놀랄 텐데.
여기서 이제 reroll 다시 돌리면서
후려쳐줄까?
필드에 있는 챔피언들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50원 유지해주면서 개잘 나오는데?
난 물러서지 않아.
너무 맛있고 맛있고 맛있고. 흐름이야. 진짜 흐름인가? 네, 여기까지. 복원을 만들어 줍시다. 반피 빵 빵. 뒤에 케일도 개피. 1000 정도 들어갔네요 데미지. 빵빵. 아, 아니 갱플 말 안 되는데 진짜로. 빵빵. 개센데요? 빵. 보탄 나오면 날먹이다 여러분. 보탄 단패치 때 90% 돼도 똑같이 쓸만할 것 같은데요? 그것보다는 조금 맛있는 증강체를 갱플한테 도움이 되는 슛! 커다란 친구, 이게 통계에서 승률이 높기 때문에 이걸로 갈게요.
여기까지. 1600이 아직은 없네요. 아쉽게도. 빵빵. 맞는 게 오히려 좋아요. 총검으로 피업하기 때문에. 아, 갱플 선수 미쳤어요. 불타는 도탄. 와, 데미지 말 안되고잉. 피오라 한 마리, 말파이트 한 마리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참을 수 있는 사람 솔직히 없죠? 돌려줍니다. 참을걸. 여기까지. 튀는 척하고 한 번 더. 튕김에 한 번 더. 마지막. 진짜 찐막. 이렇게 여기까지 했는데 또 이거 또 돌리고 싶네. 아, 진짜 여기까지. 히비르. 아, 근데 이게 딜이 약간은 모자라긴 해요. 빵빵. 그래도 세. 빵빵. 말 안 되는데 진짜로. 터칭까지 있기 때문에 너무 안정적인데요? 점마까지? 이거 진짜 1tier예요. 제가 이거 왜 하냐면 중국에서 최상위 랭커가 하더라고요. 근데 1등을 그냥 걔 날먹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오면 나도 꼭 한번 해봐야지 했는데 나와가지고 지금 하는 중인데 개사기네요 이거. 성배 어떤데? 딜이 조금 모자라서 이렇게 거친 다 받아주면 될 것 같고요. 성배 맛있죠 여러분? 지크로 갈게요. BF 대검은 지크로 갑시다. 끌리긴 하거든요. 끌리는데 오히려 좋아. 끌리는데 퍼 맞으면서 총검으로 피흡해주면서. 와, 세주아니 한방. 와, 뒤에 있던 베인 그냥 갑자기 끔살. 도탄. <gasps> 오시고 오시고 이거 말 안 되는데요 진짜. 40원까지만. 여기까지. 한 번 더. 여기까지.
내가 좀 거칠어.
한 번 더. 여기까지. 아, 도탄이 어디로 날아가는지. 와, 옆에 있던 룰루 끔살. 옆에 있던 갈리오. 옆에 있던 갈리오 개피. 아니 근데 총검으로 계속 피흡해줘가지고 우리 알리스타 피 차는 거 보세요 님들. 그냥 우리 아, 도탄 좋아요. 맛있어요. 자, 리신 선수만 삼성 찍히면은 레벨업 할게요. 요즘 티어 올리기 좋은 reroll deck 갱플랭크 reroll deck 하시면 됩니다. 아, 팀장 선수 안 나왔고요. 어결, 가고엘, 솔라리. 솔라리로 할게요. 찍힐게요. 리신 선수.
내가 좀 거칠어.
리신 선수 찍혀주면서 솔라리 피지컬 다 주면서 땅땅. 와, 우르고 사망. 카메라 이성. 카메라 이성 딱대요. 카메라 이성 사망. 말 안된다. 제대로 글렸다 이거. 100파워 말 안된다. 7레벨에 뭐 올라갈까요?
그러다 물린다.
유미 선수 올라갈게요. 터친 받아주면서. 아, 만기퇴소 초대석. 만기퇴소님 예전에 제 유튜브 좀 보셨었는데 아직도 보시려나? 자, 갱플랭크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 모데카이저 이성. TV를 때리면서 도탄으로 아펠리오스 땅땅 바로 잡아주고요. 터친이라서 또 잘 버티기도 해요. 땅. 와, 시원하다. 여기 고value deck이긴 한데 아, 상대도 세긴 해요. 그러면은 이제 렙업하고 뭐 올릴지 생각해야 되는데 딱히 뭐 근데 이번 시즌은 렙업하고 뭐 올리지 하면은 떠오르는 게 우르곳이랑 피들스틱 밖에 없기는 해요. 아니면은 눈 올리면서 3 아스코트, 아니면은 방패대 추가하거나. 배치는 오른쪽에 있는 척 하면서 왼쪽으로 가줍니다. 자, 땅땅땅빵 갱플랭크 갈게요. 도탄으로 여기 소나 개피 만들고 갱플랭크 맞으면서 궁 쓰고 피 채우고. 그렇지. 안나한테 쏘면서 소라카까지. 와, 갱플 바로바로 풀피 되는 거 보이세요, 님들? 데미지가 너무 세다 보니까 홍검으로 바로 풀피가 돼요. 그러면서 우리 아군까지 체력 회복시켜주니까 홍검으로 체력 4700 채운 거면은 거의 오모그 5개죠. 우리 피오라라든지 리신한테 마스코트 상징까지 줍시다. 그러면은 우리가 커다란 친구의 전투 마법사의 4마스코트까지 그냥 말도 안 되는 100파워 나올 것 같고요. 시너지 어떤데요, 님들? 일단은 여기는 우리 도탄 제물이죠. 레오나가 단단해봤자 도탄으로 뒷라인 때리기 때문에 세긴 하네요, 레오나가. 그래도 갱플은 안 죽는다. 도탄으로 땅땅. 위에 있던 아팔리우스 사망. 사실 바이는 못 찍을 것 같고 우리가 8레벨 가게 됐을 때 피들스틱이나 우르곳이 베스트긴 하겠네요. 마스코트 아니야, 스턴이 필요할 것 같긴 해. 르블랑한테 쏘면서 제일 가까운 애한테 튀기는 것 같아요. 빵빵. 와, 베인 그냥 끔살. 1타 2피. 홍검으로 피읍. 1타 2피. 좀비 덱이죠. 그냥 얘네들이 안 죽어요. 체력 회복을 계속해주는 수단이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 full value 후반 전문가 9레벨 full value 원형낫 여기 이기면 인정? 못 이길 것 같은데? 아펠리오스 너무 센데? 우리가 마법 저항력을 깎을 수단이 없죠. static으로 깎아줍시다.
화염이 니놈을 부르고 있다.
방패대 일단 하나 추가하고 9레벨 보는 걸로 하죠. 일단은 오른쪽으로 가서 모데카이저부터 잡는 식으로 할게요.
들리따잉. 근데 모데카이저 개쎄 보이긴 해. 어? 모데님 어디 가세요? 모데 사라졌고. 아니, 이기나? 그냥 도탄에 사라지고 있고 애들. 따당. 어? 너무 쉬운데요? 풀 value 별거 없다잉. 풀 value 별거 없다잉. 돈 안 써도 이긴다잉. 자, 개꿀덱 하나 개발해 드렸습니다. 개사기덱 완성.